안녕하세요, 세부 초이 사장입니다.
기분 너무 좋아요, 우리 최 사장.
어, <laughs> 나 세부에서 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마닐라 가기 싫어. 세부 오니까 텐션 막 올라가고 일하고 싶고 촬영하고 싶고 유튜브 하고 싶고.
In Cebu, you're very handsome. <laughs>
오늘 일장은요, 만다우에 branch 자재 사가지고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모자란 자재 구매하고 공사 현장 둘러보고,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저희 예전에 공장으로 지으려고 샀던 땅 그 전 주인의 세금이 밀려있는 문제가 해결이 안 돼가지고 저희가 내고 끝내려고 하다가 그냥 굳이 남의 세금까지 저희가 내줘가면서 일을 어 급하게 할 필요 없다 해가지고 지금 몇 년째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세금 나온 거를 cancel 시키고 저희가 새로 시작을 하려면 땅만 구매를 하게 되면 엄청 싼데 집이 지금 연관돼 있어가지고 집을 싹 다 부시고 다시 신고를 넣어야 땅을 구매한 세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집을 지금 다 부시고 있어요. 거기도 시간 나면 촬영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오늘 네가 운전하냐?
Yes. I will be your driver today and tonight.
캥기사. 오케이. 자, 건축 자재상 도착했습니다. 니뇨 기다리고 있네요. 니뇨, 응, 가자. 여기가 지금 샵이 세부에 여러 개인데 저희가 물건 구매하는 데는 다른 데고 재고는 여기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픽업하려고 왔습니다. 이런 자재상이 진짜 돈이 되는데 유통기한 없는 이런 사업을 하고 싶어요 진짜.
Our item already inside the truck.
음.
Then the rest tomorrow, they are the one who will deliver.
아, 그럼 이제 현장으로 가면 되네. 어, 이민국 갔다 현장 가자 그러면. Upstairs에 making 씨알 해? For employee?
Oh, yeah, naa.
아, 오케이. 그럼 됐어. 이게 customer 씨알이랑 together 하면 안 돼? Employee랑.
Yeah. Hello?
야, 근데 진짜 우리나라 구십 년대 가전들 갖다 놓고 장사를 한 거 보면 대단합니다. 한국에서 이거 하면 망할 것 같은데. 이런 디자인의 가전이나 자재, 그 조명은 한국에서 잘 안 쓰지 않나요? 정말 필리핀스럽긴 하네요. 어, 일 호점 이전은 저희 공사팀이 직접 어, 공사를 진행하고 외부에서 책임자 한 명만 계약 고용을 해가지고 어, 일 호점 이전 공사 끝날 때까지만 저희와 함께 해주기로 했거든요. 이번에 공사할 때는 이런 공구들이나 이런 거 싹 다 저희가 사가지고 keep을 해놓고 앞으로 세부에 만약에 확장을 하거나 이전을 하게 되면 저희가 저희 공사팀이 계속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마닐라 인테리어 비용보다는 제 예상인데 두 배 정도 저렴하게 나올 것 같아요. 아, 직접 공사를 해야 금액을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번에는 좀 힘들더라도 직접 자재 사서 직접 인테리어 공사를 싹 다 할 예정이고요. 마닐라는 그렇게 하지는 못해요. 제가 알고 있는 구역도 아니고 제 사람도 많이 없고 connection도 많이 없어서 말 한마디면 사람 구해지는 세부랑은 좀 시스템이 달라가지고 마닐라에서는 계속 인테리어 업체를 써서 공사를 할 거고요. 세부에서만 이렇게 직접 인테리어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혹시나 나중에 제가 경험이 쌓이면 구독자님들 중에 세부에서 뭐 또 <laughs> 인테리어를 하실 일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advice를 좀 해드릴 테니까 일단 경험을 제가 먼저 쌓고 나중에 정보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일 호점 이전은 Hardiflex야, not hollow block?
Hardy, uh, half is the partition is kuan hollow block from the wall.
아, with other unit. 어,
Half, because if all hollow block very heavy. So only half.
어,
Then the partition we use hardiflex only sir.
아, 그래, 그래, 맞다. 그렇게 해야 되나.
Yeah.
근데 마닐라는 all hollow block이라 가지고 나중에 demolition 하면 빠따이다.
Oh.
See you, bye bye. 저희 공사 현장 왔습니다. 바로 옆에 리코스 이천 장사 잘하고 있네. 이 자리에서 왜 망했는지 모르겠네. 이 간판 떼고 우리 간판 크게 들어갈 건데, 아, 이 간판값 만만치 않겠다. 무섭다. You are not tanggal these tiles?
No.
왜?
Kira man.
Very slide인데? No slide? I think very slide. 음, hello. 어, 어. 제가 이 층 만들어야 돼서 지금 기둥 세우려고 땅 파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공사 시작했고요. 여기 넘어서까지 이백칠십오인 줄 알았는데 저희가 실측을 해보니까 이 벽 기준으로 해서 딱 잘랐을 때 삼백 square더라고요. 그래서 공간이 늘어나가지고 월세도 늘어났는데 이 뒤에까지 쓰려니까 월세가 너무 부담이라서 여기까지 삼백으로 딱 끊어가지고 저희가 쓰기로 했고요. 여기는 싹 다 철거를 저희가 해서 할 거고, 지금 타일이 너무 예쁜 게 깔려 있어요. 저희가 원하는 색상의 타일이 깔려 있긴 한데 이걸 하면 일할 때 다 미끄러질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그냥 non-slip 타일로 싹 다 깔려고, 돈이 좀 많이 들더라도 타일은 다 깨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천장이 엄청 높은 건물이에요. 그래서 그냥 욕심내가지고 이 층 해가지고 싹 다 사무실이랑 여기다가 설치를 하려고 하다가 이 제 건물도 아닌데 돈이 너무 많이 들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여기 조그만하게 직원들이 쉴 수 있는 방, 창고 방, 그래서 총 이 층에 방 두 개랑 화장실 한 개에서 직원들 쉴 공간이랑 저희가 좀 가벼운 물건들 올릴 수 있는 조그만 창고 하나 더 만들기로 했고요. 나머지는 다 이렇게 높은 천장인데 천장을 이 정도 레벨로 해서 막을 겁니다. 아, 일 호점 자리 좋죠? 저희 일 호점이 원래 있던 자리에서 걸어서 이 분 거리고요. 아시다시피 여기 만다웨점은 거의 길 건너 삼겹살집, 저기도 삼겹살집, 여기도 삼겹살집, 거의 여기 삼겹살 전쟁입니다. 저희가 원래 만다우에서 처음으로 삼겹살집을 무제한으로 했었었는데 저희가 오픈하고 나서 삼겹살라마 들어오고 더 프리미어 삼겹살 들어오고 그리고 우리 집 삼겹살 들어오고, 그래서 이 여기서 걸어서 사 분 반경 안에는 삼겹살집이 엄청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살아남으려고 인테리어를 새로 다시 하고 있습니다. 진짜 빌딩 건너 빌딩 다 삼겹살집이네요. 와, 무섭다 이 동네. 살아남아야 될 텐데. 여하튼 사 분 떴고 캔디스가 여기서 진두지휘 할 거고 저는 마닐라 가서 클락이랑 산페르난도 진두지휘를 할 겁니다. 항상 같이 다니다가 이제는 좀 일이 많아져 가지고 서로 찢어져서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잘 됐으면 좋겠네 진짜. 그래도 여기 저희 마운틴 집 지어준 공사 인부 아저씨들 싹 다 모아가지고 하고 있어서 걱정이 없습니다. 다른 지점보다는 공사비가 훨씬 적게 나올 거니까 이렇게라도 아껴야 되고, 사실 또 제가 자꾸 현장 오면 공사 비용이 늘어납니다. 자꾸 좋은 거 해달라고 하니까. 이거 타일도 굳이 안 바꿔도 다른 분들은 이대로 사용을 하실 것 같긴 한데, 저는 조금 생각보다 미끄러운 느낌이 들고, 이게 그냥 관리만 잘하면 상관은 없는데 혹시나 물이 잠깐이라도 젖으면 손님들 미끄러워서 불편하실까봐 돈 좀 더 쓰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번 연도는 일 호점 이전을 하고, 지금 이 호점은 일 년 더 계약하고 일 년 뒤에 옮기려고 했는데 이 호점 건물주가 일 년 계약은 안 받아준다 그래가지고요, 이 년 계약하기로 결정, 최종 결정했고, 이 년 동안 조금 비싼 월세 내면서 버티다가 일 호점 여기도 좀 자리 잡고, 그러면 이 호점은 조금 관광객들이 오기 쉬운 곳으로 이 년 뒤에 어, 이전을 하려고 그렇게 계획을 잡았습니다. 현재는 마닐라가 워낙 바쁜 상황이라서 지금 바로 막 이 호점까지 손대기에는 역량이 많이 부족합니다. <laughs> 천천히 좀 하는 걸로 하고. 잘해. If you don't know, just call me and then ask me.
Muso.
괜찮아. Anyway, I order container and aircon or, or everything I order. Don't worry.
That's why I said to them, you you count now, naa kanang still naa my husband ba, because I want together we watch the <laughs> tiles. I don't like mistake.
음.
Oh, now chance is so please you tell now.
아, 이 자리에서 대박 나가지고 일 호점이 옛날의 명성대로 좀 매출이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오 호점이 워낙 인테리어 수준도 높고 이러니까 손님이 오 호점으로 다 몰리는데, 오 호점도 잘 되고 일 호점도 잘 돼가지고 계속 치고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지시할 거 다 했고 냉동창고 업체만 찾으면 되고요. 여기가 좋은 게 어, <laughs> 건물이 아케이드가 아니다 보니까 저희 마음대로 공사 시간을 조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야간 작업도 되고 심야 작업도 되고 다 되기 때문에 공사가 늘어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공사 완료되고 서류 작업도 끝나가지고 이, 삼 개월 뒤에 일 호점이 오픈을 여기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삼 개월 남았거든요, 계약이. daega 만다우에 지점도 삼 개월 뒤에 문을 닫고 여기서 삼 개월 뒤에 재오픈을 해서 예전 매출 찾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 엄청 넓죠? 어, 외부도 조금 디자인을 할 겁니다. 이대로 쓰는 게 아니라 저희 스타일대로 바꿔가지고 외부 디자인도 조금 다시 손을 볼 거예요. 저희가 무채색 그 컨셉이라서 밖에도 무채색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꾸며놓을 예정입니다. 지금은 카메라로 보면 좀 깔끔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녹슨 데도 많고 엄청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익스테리어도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전에는 여기 엄청나게 큰 식당이라서 이 월세 감당 못했을 거예요. 저희도 그래서 엄청 큰 식당은 아직까지 할 계획 없고 딱 여기까지 삼백 스퀘어가 맥시멈이라 생각하고 끊어서 진행을 합니다. 자, 세부 여기 공사 마무리되고 끝나면 또 구독자님들한테 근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팔도 가가지고 거기 보려고 했는데 어제 공사팀이 가가지고 처-, 모든 철거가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뭐 진행이 되는 게 없어서 예전 공장 땅 사놓은 거는 뭐 중간 보고를 못 드릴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Huh?
Success 할 것 같아?
<laughs> Ambot lang, I'll try.
You show me what you learn from me. Ikaw lang ah. I will bantay Manila.
I'll try.
음, 알았어. 난 간다 이제 마닐라. Friday. Bye-bye na. 아이고, 캔디스 없이 나 마닐라에서 그러면 비디오 어떻게 찍어? I will wait until you come.
Ah, yeah, you take video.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Anyway, we almost open San Fernando.
아,
You can have many videos there. You prepare all the items <laughs> without me. You you do what you learned to me. <laughs> Reverse psychology. Okay? I will apply what I learned to you here.
I will buy your ticket when I open.
No, don't buy.
아.
<laughs>
우리 인부 아저씨들 먹을 식사가 지금 식당에서 배달이 오고 있네요. 걸어서 워낙 가깝다 보니까 식당에서 이렇게 어, 인부 아저씨들 식사를 챙겨주고 있습니다. 나이카노 가운타.
Piri, butangan og bato, stone. He asked where we put the stone. I said here.
음. You watch our sixth branch.
Sa bato unya.
그리고 here not wall, huh? This is low wall. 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혹시 인터넷 설치하시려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희 협력사 인터넷 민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금을 구독자님들 환경에 맞게 따져보고 진짜 저렴하게 줄여드립니다. 두 번째, 가입부터 상담까지 딱 오 분이면 됩니다. 세 번째, 초이 사장 구독자라고 하시면 와이파이 빵빵하게 잘 터지는 공유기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현금 지원 서비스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이버에 인터넷 민족 검색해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인터넷 민족. 인터넷 민족.
인터넷 민족! 인터넷 민족!
<laughs> 괜찮냐? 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에스포춘아의 홈빌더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이네 여기. 제 타일 고르러 왔고요. 식당 타일이 세부에서는 여기서 구할 수 있는 자재다 보니까 여기로 왔습니다. 제가 식당 기존 깔려있던 타일을 싹 다 제거하고 non-slip 타일로 제 식당 지점 바뀔 때마다 계속 쓰던 타일이 여기 이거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지금 하려고 하는데 처음에는 이게 엄청 쌌었는데 타일 값이 거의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른 것 같네요. 여하튼 요 타일로 지금 구매를 하려고 왔고요. 결제하고 현장으로 넘겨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 식당 손님들이 식사하실 때 바닥이 젖어 있을 때 미끄러지거나 이런 일이 없거든요. 저는 이제 일요일날 마닐라 넘어가서 산페르난도 오픈을 준비할 거고요.
지금 세부에 캔디스 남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캔디스가 직접 자재를 사고 제 식당을 계속 인테리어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한 한 달 뒤에 오면 거의 반 정도 완성돼 있을 건데 캔디스한테 나중에 공사 끝나면 좋은 상을 하나 선물을 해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확실히 인테리어 업체를 쓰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공사를 하니까 금액이 반 이상 주네요. 와, 나는 이렇게까지 줄 줄 몰랐는데 정말 많이 세이브 됩니다. 마닐라는 뭐 어쩔 수 없다 쳐도 마닐라도 나중에 추후에 제가 사업이 커지고 경험이 많아지고 인맥이 좀 생기면 그때는 저희도 공사팀을 따로 꾸려가지고 수리도 하고 새로 인테리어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deal을 잘 해가지고 지금 세일 기간이 아닌데 한 십 퍼센트 세일 해달라고 했거든요. 해준다고 하시니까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받은 가격으로 구매를 해서 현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Only ten percent.
Hmm. Only ten percent.
Is that your skill?
<laughs>
fifty percent 해달라 그래.
Why? Tusloko na ko kay I will so we they will give us one more discount? Kitchen daga thirty by thirty. Kani okay ron.
이거 괜찮네. 그 슬라이더라서 안 돼.
Oh, very shiny. Kani lang ni. Hindi ko ganahan ng brown.
음.
C R floor tile.
셀 플로어 타일.
Hmm, balik ta dito.
어.
C R lang. Tara na.
이거 해, 이거.
Kani na lang.
아, thirty by sixty. 이것도 똑같이 사.
Nya wala diri nakabutang sa wall. Pila ka buok.
음. This one and that one.
Kani?
어.
Kani daw, ma'am.
Kani, apila na to push bulb.
돈을 또 많이 쓰네. <laughs> 아, 요즘에는 공사가 너무 많아서. 일단 여기 세트 다 사기로 했습니다. 요 세트, 요 세트, 거울까지. 그리고 소변기는 아까 저기 있는 거 골랐고, 화장실 타일이랑 벽면 타일은 요걸로 하기로 했어요. 요거랑 요거. 비싸.
Ah, sige, check sa Without adhe- adhesive ba? Sige, padrawingan sa tangag sketch ha.
이거 봐, do not buy here all.
Sorry, sir.
어.
Pag-drawing og sketch ni.
응?
Pag-drawing og sketch.
What?
Sketch going to our restaurant.
어, 그래.
<laughs> How to do? Where I will start? Ikaw lang drawing, oy.
맞지? Very simple and.
<laughs> Here in Doris. Please deliver here in Doris.
응.
Ana.
그렇지. 방금 삼 호점 투자자분과 연락을 했는데 그동안 삼 호점에 한 삼 년 넘게 영업을 하면서 저희한테 지분을 받아가셨던 투자자분께서 급한 일 때문에 돈을 쓰셔야 된다 가지고 지분을 빼드리고, 어, 투자한 원금은 돌려드렸습니다. 이때까지 삼 년 동안 발생한 수익금 깔끔하게 다 정산을 했고요. 투자금으로 저희 삼 호점이 어, 여유롭게 운영이 될 수 있었는데 그 부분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하튼 지금부터는 삼 호점은 구십 퍼센트 제 지분이 아니라 백 퍼센트 제 지분인 걸로 구독자님들은 알고 계시면 됩니다.
딸리사이 branch 투자하신 분 투자금 return 해드렸어.
Mm.
그래서 이제 딸리사이 branch one hundred percent our restaurant이야. See, already have in many income.
Already.
Uh, I think times two 아니야?
Uh, so,
<laughs> Only fifth branch, sixth branch, seventh branch is uh, we have investor.
okay.
제 친한 누나라 가지고요. 앞으로 계속 보면서 교류를 할 예정입니다. 뭐 사이가 나빠지거나 이런 거 일도 없고 워낙 친한 사이라서 그런 거 없으니까 구독자님들 걱정하지 마시고, 자재는 다 샀으니까 이따가 배달 갈 거고, 저는 또 일정 보내고 저녁에 공사 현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오늘 저녁에 마닐라 갑니다. 마닐라 가기 위해서 짐을 싸야 되는데 <laughs> 짐을 어, 짐 싸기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현장 체크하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들어와요.
이사 이거 잘 하고 있어.
어.
알았지? 어느 정도 배치 윤곽은 나왔거든요. 여기가 주방이 될 거고, 다 완성되고 나면 더 깔끔한 인테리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세부든 마닐라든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이제 마닐라에서 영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마닐라에서 이 주 동안 캔디스 없이 영상을 이어나가야 되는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간다.
음. Manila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음, If you difficult something, just call me. I will advise you.
음, okay.
음, 오케이, 가자. 오늘 일요일이라서 공사가 없습니다. 그러면 현장 체크했으니까 마닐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